와신상담이 이제 내 실수, 내 과오를 잊지 않기 위해서 내 쓸개를 씹어 먹겠다. 내가 이전에 한 그 실패와 그 실수, 이러한 것들을 잊지 않기 위해서 결코 편한 곳에서 잠을 자지 않겠다.
오늘은 이십칠 일 네, 다섯 시입니다.
아, 오늘 또 땀이 비 오듯이 쏟아집니다. 제가 패턴을 바꿔봤는데 지금 어떤 패턴이 제 라이프 사이클에 좀 맞는지를 좀 확인하고 조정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엊그제는 이제 조깅을 하고 이제 공부를 했었는데 오늘은 일어나서 공부를 하고 이제 조깅을 하러 나왔습니다. 덕분에 좀 밝은 시간대에 이제 멋있는 절벽, 예, 절경을 예, 여러분들께서 감상할 수 있게 되었네요. <laughs> 저는 이제 나머지 halfway를 뛰러 가보겠습니다. 오늘 또 화이팅! 아침에 오니 원숭이 가족들도 모두 깨어있네요. <laughs> 네, 마무리 halfway까지 뛰고 저는 이제 콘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얼른 씻고 이제 공부할 준비를 좀 해야겠네요.
한국 만두랑 제육볶음, 네, 불고기, 닭갈비, 뭐야, 춘천 닭갈비인가? 만두, 예, 맛있는 거 천국이네요. 와, 호주산, 예, 스테이크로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을 텐데 너무 그립네요, 호주가.
지금은 저녁 한 아홉 시쯤 넘었네요. 그래서 오늘은 독서를 할까 합니다. 유발 하라리 교수님이 쓰신 이제 이십일 세기를 바라보는 스물한 개의 렌즈, 여러 가지 사건이랑 이제 이러한 본인의 그런 관점을 통해서 이십일 세기를 바라보는 건데, 이전에 호모사피엔스, 호모데우스에 너무 이제 재밌게 읽어서 그래서 작년에 호주에 있을 때 비행기 타고 오면서 이, 이 유발 하라리 교수님의 이제 새 책을 바로 구매를 했었습니다. 더 멋진 삼십 대를 위하여 이제 노력을 하겠다 다짐을 해서 지금 반쯤 읽었던 그 책을 이제 다시 꺼집어 넣고 이제 마무리를 시키려고 합니다. 물론 이것도 한 두 번 정도 읽을까 생각 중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시간은 이제 잠자기 전까지 팟캐스트, 어, 이거 좀 흐리네. 네, 팟캐스트를 볼까 합니다. 이제 매일매일 팟캐스트는 듣고 있지만 지금 이걸 보면서 이제 지식도 쌓고 이제 직접적으로 영어 공부를 이제 하는 거죠. 좀 괜찮은 뭐 idiom이나 sentence를 외우면서 오늘은 이제 Passion Isn't Enough라는 이제 팟캐스트를 읽을 예정입니다. 저는 평소에 이제 팟캐스트를 자주 듣습니다. 뭐 오고 가고 출퇴근 거리라든지 아니면은 평소에 뭐 시간이 날 때마다 자주 듣는데, 이제 팟캐스트를 통해서 영어 공부를 꾸준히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지식의 습득도 가능하기 때문이죠. 저는 주로 히든 브레인이라는 그 채널을 통해서 이제 공부를 합니다. 이제 우리가 좀 신, 심도 깊게 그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주제들을 던져주거든요. 이제 뭐 영어 공부를 원하시는 분이나 아니면은 뭐 좀 지식의 함량 그리고 생각의 깊이를 넓히고 싶으신 분들에게 이제 히든 브레인 이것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뭐 Passion Isn't Enough라는 그 주제인데요. 이제 미국 사람들이 되게 자신들이 이제 political news, 뭐 정치적 뉴스나 이슈에 대해서 업데이트가 돼야 해야 한다라는 그런 의무심은, 의무감은 있는데 실제적으로 이제 정치적인 뉴스나 그런 것들을 바라볼 때는 마치 스포츠 팀을 좋아하는 것처럼 음, 엔터테인먼트 그런 성향이 있지 않나라는 것들에 대해서 이제 지적을 하는 겁니다. 사실상 우리가 뭐 정치적인 것들을 이제 바라보면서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그것을 함께 공유를 하고 인지해가면서 유권자라는 것을 이제 우리가 항상 인식을 하고 있으면서 거기에 대한 권리를 행사하는 것들에 대해서 이제 실질적인 행동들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이제 우리 요 뭐 미국에서는 현재 이러한 유-, 그 정치적인 이슈나 이런 것들을 엔터테인먼트 요소로 지금 약간은 보고 있지 않냐라는 이제 뭐 트렌디한 그런 소수의 의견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는 네, 이 팟캐스트를 가지고 영어 공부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성공적인 하루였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공부를 하고 운동을 했는데 오늘은 패턴을 바꿔봤어요. 어떤 게 저한테 더 알맞는지 확인해보기 위해서요. 그리고 그 알맞는 게 이제 어떤 건지 알게 되면은 이제 앞으로 그렇게 쭉 해나갈까 생각 중입니다. 저 그리고 아침 먹고 이제 일을 하고 점심 먹고 일을 하고 저녁 먹고 일을 했는데 이제 저녁을 먹은 후에는 이제 친구랑 전화 통화를 조금 하고 그리고 잠깐 장을 보러 나갔습니다. 장 보러 나가서 일주일 동안 또 먹을 만한 그 양식들을 좀 챙겨오고, 예, 그리고 나서 집에 돌아와서 간만에 독서와 그리고 영어 공부를 했습니다. 팟캐스트를 들으면서 이제 이렇게 아침에 많은 것들을 이제 하니까 확실히 저녁이 덜 부담이 돼요. 저녁에 뭐 서킷 브레이커라서 지금 친구를 만날 수는 없지만 이제 평일이라면 친구를 만날 수도 있고 아니면 나만의 뭐 다른 취미생활이나 이런 것들을 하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삶의 변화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 저처럼 아침형 인간이 한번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제가 한 주간 아침형 인간이 되면서 이제 느꼈던 소감과 그리고 보완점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여러분들과 나눌 수 있는 그런 피드백 타임을 네, 가지겠습니다. 한번 넘어가 보시죠.
제가 찬란하고 멋진 삼십 대를 받아들이기 위해 아침형 인간이 되기로 결심하고 약 한 주가 지났습니다. 이제 이 한 주가 지나면서 여러 가지 이제 변화를 맞이하게 됐는데요. 이제 오늘 거기에 대해서 제 생각과 이제 그 피드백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먼저 세 가지의 그 변화를 제가 발견을 했는데요. 첫 번째가 신체적인 변화, 두 번째가 타임 매니지먼트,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멘탈 관리입니다. 첫 번째 신체적 변화는 하루에 제가 이제 사 점 오 킬로미터 오전에 뛰고 이제 저녁에도 사 점 오 킬로미터 뛰면서 약 구 킬로미터 정도, 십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달리기를 했는데요. 비록 한 주밖에 되진 않았지만 이제 그 효과가 몸에서 드러나더라고요. 이제 뱃살이 빠지게 되고 그리고 몸이 좀 더 가벼워지면서, 그리고 이전에는 여기까지만 뛰었었지만 앞으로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뛸 수 있는 이제 호흡 관련, 이제 심-, 폐활량 관련해서도 이제 증가가 됨이 확실히 느껴졌습니다. 아, 물론 이미 옛날에 이러한 것들 경험을 했기 때문에 좀 쉽게 거기에 도달할 수 있었겠죠. 이제 하지만 이러한 변화를 삼십 대 다시 맞이하고 있다, 그리고 몸이 더 가벼워지고 있다라는 것을 느끼는 것 자체가 지금 저한테 변화가 시작됐다는 것을 보여주는 신호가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그리고 이제 타임 매니지먼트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과 공부를 일정량을 하고 나니까 저녁에 대한 부담감이 좀 덜해요. 일을, 일이 많아서 일을 좀 더 하더라도 아침에 이미 공부와 운동을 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좀 덜 부담스럽고, 만약에 저녁에 시간이 좀 남는다면 거기에 대해서 보충되는 그 공부와 운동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하루가 좀 더 이제 성취감 있는, 그리고 하는 게 좀 뭔가 하는 게 더 많은 그런 삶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침에 이걸 끝내니까 제가 뭔가 성취했다는 그 마음에 또 하루를 되게 좀 가볍게 시작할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타임 매니지먼트 관련해서 확보할 수 있는 시간이 확실히 많아진다라는 것을 좀 염두를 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가 멘탈 관리인데, 이제 달리기 하기 전까지는 뭐 이러한 저러한 잡생각들이 너무 많았어요. 이런 잡생각들이 너무 많았었는데 막상 달리기를 시작하고 어느 정도 가니까 숨이 턱끝까지, 턱끝까지 이제 올라오고, 그러면서 이제 아, 내가 저기까지 뛰어야겠다라는 그 생각만 들지 다른 잡생각들은 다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오는 그 길에 이제 아, 내가 이걸 성취했구나, 그런 성취감을 또 느끼면서 이제 돌아오게 되면서 이제 하루에 대한 이런 자신감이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러한 세 가지의 그런 조깅과 아침형 인간, 이제 이러한 장점들을 제가 한 주간 느꼈었습니다. 이제 그리고 뭐 한 주간 있으면서 이제 피드백 차원에서 이제 한 가지를 생각해 본 게, 제가 너무 급격하게 라이프 스타일 패턴을 바꾸다 보니까 이제 하루는 여섯 시에 일어났어요. 한 시간을 늦게 일어난 거죠. 이제 갑작스럽게 이런 네, 늦잠을 자다 보니까 스스로가 좀 당황을 했어요. 또 경각심도 느꼈고요. 아, 내가 이렇게 하다가는 진짜 내가 했던 다짐이 물거품이 될 수도 있겠구나. 아, 물론 뭐 한 시간 정도 뭐 더 잤다고 해서 그게 하늘이 무너지고 뭐 두 쪽 날 정도의 일은 아니지만 제 스스로가 삼십 대를 위하여 다짐을 했었는데 지금 작심삼일이 되는 그 시점이 될 수 있는 시점이어서 제가 좀 더 예민하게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 물론 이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제가 이전 영상에 제가 만약에 실수를 하거나 또 실패를 하거나 거기에 대해서 제가 만족스럽지 않은 그런 행동과 결과가 나왔을 경우에는 거기에 대해서 낙담을 하고 반성을 하고 다시금 도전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거기에 하나의 일환이죠. 제가 늦잠을 잤다는 것들을 이제 제가 스스로 용납을 못했었어요. 그래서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진짜 정신 차리고 똑바로 해야겠다. 내가 머리만, 머리까지 지금 자르면서까지 했던 그 다짐이 있는데 지금 이것 때문에 다 물거품이 될 수 없다. 시작이 반이다. 이러한 생각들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지나가다가 어, 그 전한길 선생님, 이제 뭐 공무원을 가르치시는 그 분께서 이제 강의를 하시면서 학생들한테 한 가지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걸 우연히 보게 됐는데 거기서 말씀을 해주신 게 와신 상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와신 상담이 이제 내 실수, 내 과오를 잊지 않기 위해서 내 쓸개를 씹어 먹겠다.
내가 이전에 한 그 실패와 그 실수, 이러한 것들을 잊지 않기 위해서 결코 편한 곳에서 잠을 자지 않겠다. 이러한 그 의지의 표출, 자신의 변화에 대한 그 다짐에 대한 그 의지의 표출, 그 사자성어를 가슴에 새기기로 했습니다. 와신상담, 담이 쓸개담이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만약에 정말 멋진 삼십 대를 위하여 혹은 뭐 또 다른 이유를 위하여 여러분들에게 변화가 필요하다 생각하시면은 이제 저랑 같이 와신상담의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 변화에 아침형 인간에 한번 도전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이제 조깅의 효과나 그리고 또 이 주차에 대한 그 피드백과 그 소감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이제 찾아가 보겠습니다. 자, 싱터뷰의 제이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